그렇다면.
네. 여기 믹슨에서 화장품을 보내주셨거든요. 어, 이게 제가 요즘 달리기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자외선을 너무 많이 봐서 가뜩이나 기미가 있는데 기미 때문에 고민이 많은데 기미 라인으로 한번 써보고 솔직한 후기를 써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보내주셨네요. 두 개. 기미 라인이랍니다. 이게 믹슨. 이게 미백 기능 있는 화장품이에요. 미세 크림. 얘랑 얘랑 세트인가 봐요. 얘는 제가 이거를 열심히 한번 써서 좋아진 피부를 보여드릴게요. 근데 원래 전 얼굴을 보여줘야 되는데 전 얼굴도 다 이게 솔직히 화장품인데 시술도 아닌데 뭐 하루아침에 확 좋아지진 않지만 제가 솔직하게 써보고 후기를 남겨드리겠습니다. Good morning. 원래 어제 하프코스 튀고 오늘 헬스장 가서 너무 피곤해서 못 일어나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집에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보통 이 놀폼 하나면 전신을 다 풀 수 있거든요. 전신을 풀어주면 되게 시원하고 좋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요일이라서 뻔뻔그레 촬영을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는 망원역. 아, 저 지금 신당역에 왔어요. 신당역에 와서 여기서 신당에 어글리 베이커리가 있거든요. 어글리 베이커리 되게 망원에도 있는데 여기 신당에도 있네요. 되게 많네 지점이. 몰랐는데. 어글리 베이커리에서 오늘 뻔뻔그레 언니들을 만나서 촬영도 하고 옛날에 같이 촬영해주신 효진쌤이라고 있는데 그분도 만나서 점심을 먹을 거거든요. 그러면 오늘도 촬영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뻔뻔그레 마지막 촬영이에요. 이제 뻔뻔 그만두고 <laughs> 일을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어글리 베이커리 가볼게요. 여기가 어글리 베이커리네. 되게 잘 돼 있네요. 망원하고는 다르네. 저기서 언니들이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빨리 옷 갈아입고 합류해 볼게요. 짠, 저도 왔어요. 지금 뒤에서 촬영하고 있고 저도 이제 옷을 이렇게 갈아입었어요. 단풀 바지로.
이거 어디 베트남 가서 사온 건데 주머니가 하나밖에 없구나. 주머니가 한쪽밖에 없네.
언니 이 층에는 무슨 문 있는 거 아니야?
건유그레이.
어. 이렇게 개별 공간이.
오늘의 준비물은 그래서 쏙 들어가면 끝, 끝. 이제 드디어 오픈 시간이 돼서 어, 신당점 어글리 베이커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건 모형입니다. 모형. 빵이 아니에요. 네. 물을 마실 수 있게 해주고 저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런 거는 창고. 음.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다.
이걸 누가 안 찍어도 내가 찍어야 돼서 나 <laughs> 셀프라서.
맞아, 맞아, 맞아. 좀 플레인. 플레인에 크림치즈 발라 먹은 거.
아, 그것도 깔끔하죠.
네. 그렇진 않은데.
<laughs> 아니면 공,
일을 두 개 하니까 힘든가 봐요. <laughs> 제 거랑 같이 하다.
아니 연애, 연애도 해야지. 연애는 언제 하려고.
아, 없어요. 괜찮은 사람이.
어떡해. 괜찮은 사람 만나야 돼요. 꼭 알죠?
네, 그럼요.
일단 선택하면 끝나는 거야.
맞아.
<laughs> 인생 조언.
아, 다들 그렇게.
선배님 인생 조언.
<laughs> 맞아, 맞아.
저기 크림은 저 안에 있나 보다.
네, 저거는 일단 주문하자. 들어가야 돼요, 사무실에.
아, 응.
아. 네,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섣불리 만나면 안 돼.
잘 먹겠습니다. 맛있...
맛있게 드세요.
네, 너무 반가워요. 근데 인스타로 많이 뵀었어요.
그러니까. 맞아, 낯선.
오랜만이라 생각이 안 들어.
아, 근데 난 솔직히
음.
맞아.
인스타에서도 좀 자주 못 봤어요.
어, 그래요?
어.
매일 보는 것 같아.
아, 그래?
응, 어떻게 이렇게 꾸준히.
그러니까 엄마는 좋겠어. 딸만.
아, 진짜 레몬 향이 엄청나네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생레몬. 쭝쭝쭝. 와, 레몬이 진짜
얼음에 딱
이렇게 들어있어요.
괜찮다.
예쁘네요.
음.
어, 여기 여름 모르겠다.
짠. 여보 자니?
짠.
짠. 여보 이제 한잔해요. 짠.
생일 축하해.
말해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여기 사진 잘 나오네.
음. 이, 이거 안감 보이고 이거 보이시죠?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이거. 이거 제 자의 아니에요. 제가 준비한 거 아니고 <laughs> 여기 카페 사장님께서 생일이라니까 사진 찍으라고 이 도구를 갖다 주셨네요. <laughs> 저 생일입니다. <laughs> 나이 뭐 자랑은 아닌데 우리 딸이 축하를 해주네요. <laughs> 요만큼만 보여도 되죠? 요만큼. 어깨는 나와도 되죠?
여기까지.
음, 네. 저희 딸은 잘 영상에 나오는 거 싫어해요. 저만, 저만 좋아해요. 저만. 여기 사진 빨리 잘 받아요. 여기 좋아요. 나중에 다들 여기 이거 영상 보시는 분 망원동에 오시면 여기 한번 와보세요. 분위기도 좋고 와인도 맛있습니다. 슝, 샤바. 이거 아시죠? 세일러문. 슉, 슉. 세일러문 아시죠?
세일러문이 뭐죠?
세일러문 아시죠? 슈슈슈.
세일러문이 뭐죠?
세일러문 우리 딸은 모른대요. 세일러문 아시는 분은 제 친구입니다. 친구 안녕. 이제 다 먹고 집에 가볼게요. 여기에요. 이게 와인에 치즈 먹고 와서 이게 지금 육개장 지금 와인 먹고 와서 <laughs> 파김치에 겉절이에 육개장 한번 먹어볼게요.
자, 까먹지 말고 줘야지.
자, 생일, 생일, 생일 증정식.
증정식 있겠습니다.
저희 딸이 주는 생일 선물입니다. 티에 반바지. 제가 골랐어요. 자, 우리 딸이 준 생일 선물. 맛있겠죠? 엄청. 지금 시간이 저거 줘보세요.
열 시 삼 분이요.
지금 오밤중, 오밤중 밤 열 시 삼 분이거든요. 괜찮.
열두 시가 아닌 게 어디야?
열두 시가 아닌 게 어디예요, 그죠? 그리고 이, 이 시간에 이거 라면 먹어도 괜찮겠죠, 육개장.
생일이잖아요.
생일이니까 생일 하루 정도는 용서해주겠죠? 그리고 초코파, 초코파이 당분간 안 먹고 있, 있으니까 괜찮겠죠?
잘 먹겠습니다. 와.
근데 파김치하고 이거는 뭐, 어, 초코는 항상 여기.
엄마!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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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이게 고마워. 그래서 큰 전쟁 날 뻔했잖아 지금.
그니까. 어. 하이에나처럼 여기 밑에서 쪼꼬가 개꺼 먹는 거를 호시탐탐 지금 노리고 있어요.
음.
하이에나. 무서운 라떼. 안녕하세요. 짠, 저렇게 다들 오셔갖고 지금 담소를 나누고 계시네요. 이제 열심히 운동해볼게요. 발가락이 피멍이 들어서 아프지만 열심히 해야지. 그래도 이틀 동안 지금 네 시간밖에 못 자, 네 시간씩밖에 못 자서 너무 피곤하네요. 어, 다들 저렇게 열심히 막 뛰시죠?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하나, 둘, 셋.
잠깐 집에 밥 먹으러 왔다가 오전에 일 좀 보고 밥 먹으러 갔다, 갔다 왔는데 앞치마예요. 혹시 출근해야 돼서 못 튀면 안 되니까. 음, 택배가 와서. 제가 요즘 마라톤 때문에 체력 소모가 많아서 집에 굴러다니는 홍삼이며 뭐며 제가 다 주워 먹고, 주워 먹고 있거든요. 지금 체력을 보강해야 되니까. 제 친구한테 그렇게 말했더니 친구가 생일이라고 영양제를 보내줬지 뭐예요. 퉁퉁. 한번 열어볼게요. 오, 이렇게 생겼는데 안에 이렇게, 이렇게 생겼네요. 케이스가 되게 예쁘, 케이스가 되게 예쁘네요. 버리기 아깝다. 버리기 아까운데 딱히 쓸 일은 없는데 버리긴 아깝네. 영양제, 데데데데 면역 부스트 구미라는데요. 면역, 아연, 비타민, 비타민 씨 보충. 삼십 개 면역이 좋다고 하니까 먹고 힘을 내볼게요. 제가 또 요번 주 일요일 날도 또 하프 대회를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잘 뛰어봐야죠. 이게 달리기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아요 지금. 어, 지금 원래는 이게 그래도 시간이 없으니까 한번 먹어볼까요? 친구가 줬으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한, 어, 갖고 다니면서 먹으면 되겠다. 이렇게 반초. 원래 어, 이렇게 후디해서 먹기 좋은데요? 음, 괜찮네요. 음, 고마워 친구야. 자, 저는 이제 출근을 해볼게요. 간식도 챙겼으니까 이제 출근해서 열심히 일을 해보겠습니다. 파이팅!